와, 덥다 덥다. 너무 덥다. 와, 이렇게 더울 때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짜증이 확 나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기분 시원하게 쫙 녹여줄 그런 시원한 음식을 먹어야 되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음식을 사 먹지 않겠다 이거죠. 예, 직접 배워서 만들어 먹겠다 이겁니다. 더워도 너무 더운 날씨죠. 속 시원해지는 음식이 필요한 요즘 여름철 별미 더는 사 먹지 말고 직접 만들어 보자고요. 요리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레시피, 명인의 여름 밥상을 집에서 재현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 별미 만들러 지금 바로 가보시죠.
맛있어 보입니다.
그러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부산을 대표하는 한식 명인 박경례 명인을 소개합니다.
누구?
저 이름은 정윤서예요.
예,
정윤서?
네.
아, 정윤서가 와왔는 거.
귀여워.
삼촌이랑 같이 요리 배우러 왔어요.
아.
근데 음식을 좋아하고 만드는 걸 좋아한다고 하네요.
아, 그러면 잘 한번 해봅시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뭐 어떤 음식을 저희들에게 해주실 겁니까? 이 폭염도 시작됐고 너무 날씨가 덥거든요.
그 여름에는 우리가 이제 저 콩국수하고 빈대떡.
아.
바깥에는 바삭바삭, 속은 촉촉, 어겁고 맛있어요. 우리 아가 다이어트 한다 해서 또 이제 두부로 샌드위치를 한번 만들어 볼라 하네.
에? 토스트요?
토스트.
그걸 두부로 토스트를 만든다고요?
두부로.
첫 번째 요리는 빈대떡입니다. 재료가 왜 이렇게 많아 할 수 있지만 자세히 보면 대부분 집에 있는 거예요.
맛있고로.
불린 녹두 백태를 갈아 만든 반죽에 굵게 썬 돼지고기와 묵은지 그리고 다진 마늘, 양파, 고사리, 생숙주 넣어 섞고요.
예. 빈대떡이?
찹쌀 가루.
밀가루 이제 요 아버지 숟갈로 세 숟갈 넣었어요.
네. 자, 이제 맛있게 구울 차례. 식용유 한 국자 두르고 반죽을 얹으면 맛있는 소리 들리시죠?
요래 갖고 이제 둘이서 살살 해봐. 자, 하나, 하나.
자, 요거 잘 보고. 빈대떡 맛있게 굽는 꿀팁은요, 두툼하고 작게 꼭 기억하십시오.
아우, 그림도 맛있어요.
간장이고, 요거는 매실 액기스 파.
달큰한 양념장까지 만들면 겉바속촉 빈대떡 완성입니다. 노릇노릇 참 맛있게 생겼죠? 두 번째 요리는 어린이 입맛 맞춘 두부 토스트. 살짝 얼린 두부와 달걀, 치즈, 햄, 토마토 준비하고요.
요거는요, 거든요.
기름 있고 이런 게네 요걸 한번 삶아줘야 돼. 예, 예. 요 불 끌게요. 불 끄갖고 이래 건지 놓고 엄마 잊어버렸다.
아니, 두부로 샌드위치가 되나요?
그러니까요.
상추를 좀 뜯어와야 된다.
저도 처음 봤거든요. 네?
상추 뽑아야지.
상추를 저희들이 뽑아야 돼?
지금 누가 갖고 그럼 내가 갈까?
그게 어디 있는데요?
앞에 밭에 있다 가보소.
아니, 그런 뜻은 아니었거든요.
상추 봐. 아, 나 신선하다, 신선하다. 자, 어떤 거 먹을까? 일단 윤서야, 삼촌이 지금 허리가 안 좋으니까 네가 한번 뽑아봐라, 뽑아봐라. 윤서야, 조금만, 조금만 더. 중간에, 중간에 게 좋다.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애들은 좀 강하게 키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거.
내리사랑이죠.
어디 군대인 줄?
그렇지, 그렇지, 윤서야. 잘했어. 아, 윤서야, 윤서 잘한다.
씩씩하다.
마음에 들었어, 윤서. 우와, 상추를 뽑았네, 윤서가.
삼촌보다 낫다.
잘했어.
다녀왔습니다.
예.
선생님, 아, 이거 상추가 아닌 배추인데요.
예.
네, 너무 큽니다.
이거는 로메인 상추라고 이거 쌈 싸먹어도 아삭아삭하고 우리 토종 상추도 좋지만 이것도 참 맛이 좋아요.
예?
예.
상추까지 재료 준비 완료, 요리 시작합니다. 먼저 달걀을 풀어서 해동한 두부를 푹 담갔다가 노릇하게 구워주는데요. 이 두부가 빵을 대신할 재료라고 합니다. 그렇게 잘 구운 두부에 상추, 햄, 치즈, 토마토 얹고요.
토마토.
아, 토마토 제일 좋아합니다, 선생님. 와, 이거 두부 가지고 괜찮네, 이거.
자, 치즈도.
집에서 이거 건강식이네, 완전히. 자, 이렇게 두부 토스트가 완성이 됐습니다.
음.
자, 세 번째 요리, 여름철 별미 대표 주자 콩국수입니다. 소면과 삶은 백태, 오이 준비하시고요.
우리 세 사람 먹어야 되잖아. 그러면 요게 동교내로 요게 몇 인분이겠노? 요게 1인분이에요.
1인분.
1인분.
예.
면은 붙지 않게 차르르 펼쳐서 넣고요. 윤서 콩국수 좋아하나?
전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어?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다고?
그치.
네.
그럼 오늘 먹어봐라. 물이 끓어올 때마다 찬물 조금씩 부어가며 소면을 삶습니다.
이 콩은 절대 불리면 안 됩니다. 딱 13분, 10분 뜸들이면 딱 맞아요. 믹서기 열을 갈아놨어요. 요새는 막 믹서기가 너무너무 잘 나온다.
맷돌로 해야지 그게 맛이 나는데, 선생님.
그럼 다음에는 내가 쌤을 위해서 맷돌 하나 사놓을게요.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또 입방정을. <laughs> 삶은 소면은 흐르는 물에 씻는데 전분이 남지 않게 박박 문질러야 합니다. 윤서야, 어때? 잘 익었어?
음.
음.
잘 삶은 소면 1인분씩 그릇에 담고 오이 고명 얹은 후 고소한 콩국 부으면 완성입니다. 어우, 보기만 해도 속 시원하지 않습니까?
와.
자, 여러분 모두 캡처 준비하시고요.
아, 캡처, 캡처.
여름철 별미 레시피 총정리입니다. 저장해 놓으셨다가 사랑하는 가족에게 한 끼 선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보, 오늘 실력 발휘할게. 자, 근사한 여름철 별미 한 상이 완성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예.
예, 감사합니다.
이게 저 지금 콩국수하고 그리고 두부 토스트, 빈대떡 이 세 가지를 오늘 예, 저희들이 뭐 <laughs> 정신없었지만 좀 옆에 조금 거들어 드렸어요. 예, 배우면서.
아유, 잘했어요, 그래도.
예. 근데 이 재료 손질이라든지 그 가짓수도 굉장히 많은데 예, 그냥 간단하게 끝났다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응.
예, 굉장히 좀 쉬운 것 같은데요.
내가 잘할게.
아, 예, 알겠습니다.
야도 잘하고 쌤도 잘하고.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뭐부터 먹어봐야 되나요?
자, 요거부터 먼저 먹어보세요.
두부 토스트.
빵의 식감을 내기 위해 얼린 두부를 사용한 토스트. 사실 재료만 봐도 맛없기 힘든 요리거든요.
어.
아삭한 로메인 상추 식감까지 느끼며 한 입 크게 시식해봤습니다.
아, 모양은 토스트랑 똑같네요.
예, 짜지가 않네.
안 짜야지.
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좋겠다. 이 맛은. 그냥 먹는 게 낫네.
막걸리는 없나요?
맛있네. 아이고, 맛있구만. 너 어떤데?
저는 방금 전에 삼촌이 말했듯이 다이어트에 좋을 것 같고 치즈의 짭짤함이 두부의 고소함을 다 딱 잡아서 딱 얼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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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잡아주세요.
야, 윤수연, 너가 그렇게 얘기하면 삼촌이 뭐가 되냐. 삼촌도 그 얘기 하려고 했지. 담백한가 아삭한가 신선이 느껴진다.
응.
프레시하다. 이거라고 삼촌 얘기하려고 했는데.
윤서야, 삼촌한테 양보 좀 해줘. 이번엔 빈대떡을 맛보겠습니다. 윤서와 제가 열심히 구운 빈대떡을 양념장에 콕 찍어서 한 입 해봤는데요.
유 선생님, 그 재료를 손질할 때 그 크기가 듬성듬성했던 게 신의 한 수네. 예, 씹는 딱 식감이 있네.
돼지고기. 응, 진짜. 맛이 어때?
아, 빈대떡 맛있다.
응.
바삭하고 또 여기 안에 들어있던 야채들이랑 콩이 진짜 담백하고 고소해요.
응. 응.
윤서야, 좀 적당히 좀 하자. 그 삼촌 그 얘기 한다고. 윤서야.
자, 오늘 밥상의 활용점점 여름철 대표 별미 콩국수입니다. 더위를 가시게 하는 시원함과 속이 부대끼지 않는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인 콩국수. 그래서 어른 입맛에는 아주 딱인 음식인데 콩국수를 처음 먹어본다는 우리 윤서 입맛엔 과연 잘 맞을까요?
전 빈대떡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이제 초3인데 뭐 콩국수 맛을 알아요.
아니, 어린 아들은 뭐 라면이나 뭐 그런 거 좋아하지만 야가 우리 나이쯤 되면 콩국수 좋아한다.
맞아요.
명희님 잘 배우고 잘 먹었습니다.
자, 아유, 어머니 오늘 대접도 너무 잘 받았고 저희들이 <laughs> 도움이 안 돼가지고 너무 죄송합니다. 그나저나 오늘 명인의 밥상, 예, 저희들이 한 수 배웠거든요.
응.
예, 짧게 정리를 해주신다면요.
이 콩국수 여름에 입맛 없고 밥맛 없고 이럴 때 땀 줄 흘리고 이럴 때 이게 밭에 소고기를 하잖아. 응. 요래 해먹으면 나는 좋을 것 같아요.
예, 우리 친구는 어땠어요 오늘?
저 처음에는 살짝 긴장되고 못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지만 한번 만들어 보니까 재밌고 제가 만든 걸 한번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고 또 한 개의 추억이 쌓아진 것 같아요.
윤서야.
네?
삼촌이 할 말이 없잖아. 자, 오늘 밥상 레시피 잘 보셨죠, 여러분? 예, 뭐 그래 어렵지 않습니다. 쉽게 누구나 할 수 있고요. 예, 건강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명인의 밥상 다음 메뉴 기억해 주십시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이렇게 보니 요리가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한식 명인의 밥상 우리도 만들 수 있습니다. 레시피 잘 기억해 두셨다가 직접 만든 여름철 별미로 더위를 날려보시면 어떨까요?